십팔 번 어느 공원 내의 방송에서 삼 분짜리 곡과 사 분짜리 곡을 섞어서 재생하면 곡과 곡 사이의 삼십 초 간격까지 합하여 모두 사십오 분이 걸린다. 사정이 생겨서 삼 분짜리 곡과 사 분짜리 곡의 수를 서로 바꾸어 재생하였더니 곡과 곡 사이의 삼십 초 간격까지 합하여 모두 사십이 분이 걸렸다. 이때 처음 재생하려고 한 사 분짜리 곡은 몇 개인가 그랬습니다. 이것을 Y곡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한 곡당 사 분, 그리고 삼 분짜리를 X곡이라 해볼게요. 그러면 한 곡당 삼 분. 자, 그리고 사이라는 것은 우리가 만약에 세 개의 곡이 있다 치면 사이는 두 개가 생기죠. 점이 세 개면 그 사이는 두 개가 생깁니다. 그래서 개수가 하나가 줄어들죠. 전체 곡의 개수는 x 플러스 y인데요. 그 사이는 한 개가 줄어듭니다. 그것을 개당 삼십 초씩, 즉 이분의 일 분이라고 볼 수 있죠. 이것을 더했더니 전체 총 사십오 분이었다. 이 식이 나와야 되고요. 그리고 바꾸었더니, 곡의 수를 바꾸었더니 y에 삼 곱하고 x에 사 곱해서 똑같이 간격 똑같죠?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랬더니 사십이 분이 됐다. 자, 이것을 정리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 위에 식에 이 곱하면 육 엑스 플러스 팔 와이 플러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구십이 됩니다. 이거부터 정리할게요. 칠 엑스 플러스 구 와이는 구십일이 되겠죠? 자, 요거 기억하시고요. 아래식에 이 곱하면 육 와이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, 이것이 팔십사가 됩니다. 그러면 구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이것이 팔십오가 되네요. 그러면 이십구와 이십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 우변끼리 더하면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 와이는 백칠십육이 되니까 x 플러스 y는 일단 십일 됩니다. 그럼 이것과 이것을 연립하여 풀어보겠습니다. Y를 구하고 싶은 거죠? 그러면 구를 곱하면 구 엑스 플러스 구 와이는 십일. 자, 이 식 그대로 쓰면 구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팔십오니까요. 빼면 왼쪽 보세요. 이 와이는 아, 구, 여기 구십구죠. 그럼 이 와이는 십사가 되니까 y는 칠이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네요.